차량용 목 허리 쿠션, 차량용 목 허리 배게, 가성비 차량용 쿠션 리뷰. 이 제품은 바로 쾌적 차량용 메모리폼 목 쿠션 and 허리 쿠션 세트입니다. 요즘 장거리 운전이 많아지면서 허리와 목이 아픈 분들 많으시죠? 저도 그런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을 발견했답니다. 메모리폼이라 정말 폭신폭신하고 몸에 딱 맞게 지지해줘서 장시간 운전해도 피로감이 확 줄어들어요. 특히 이 제품은 밴딩 처리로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블랙 컬러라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. 커버는 세탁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좋고요. 사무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답니다. 운전할 때마다 편안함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 쿠션 세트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. 여러분의 허리와 목을 지켜줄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메이튼 차량용 프리미엄 목쿠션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차에서 장시간 운전할 일이 많아서 편안한 목쿠션을 찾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이에요. 블랙 컬러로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리고 격자무늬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죠. 특히 이 목쿠션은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서 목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지지를 해줘요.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감이 확 줄어드는데 헤드레스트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서 사용도 정말 편리해요. 버클 구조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정감도 뛰어나고요. 목과 어깨의 피로를 줄이고 싶다면 메이튼 차량용 프리미엄 목쿠션 강력 추천합니다. 진짜 이 제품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제품은 바로 투데이리빙의 1+1 차량용 메모리폼 목쿠션과 등받이 쿠션 세트입니다. 요즘 장시간 운전하면 허리가 아프시죠? 저도 그래서 구매했는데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이에요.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서 편안함은 물론 통기성까지 뛰어나고요. 특히 이 쿠션은 커버가 분리 가능해서 세탁도 간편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색상 중에 저는 블랙을 선택했답니다. 그리고 벨크로로 고정할 수 있어서 사용 중에 틀어질 걱정도 없어요. 덕분에 운전할 때 허리 통증이 확 줄었습니다.